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저희 복부 운동할 수 있는 초간단 운동법 준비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자, 첫 번째 동작은 우리 무릎으로 매트 위에 앉아주실 거고요. 무릎 세워서 매트 위에 앉아주세요. 발은 편안하게 내려놓을게요. 세우지 마시고 그냥 내려놓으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꿈치로 내렸다가 복부 힘으로 엉덩이를 끌고 올라올 거예요. 마시고 후, 마시고 후. 이렇게 허벅지의 집중보다는 복부, 우리 하복부에 조금 더 집중해서 엉덩이를 올려낼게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복부 집중. 마시고 엉덩이가 확 앉는 게 아니라 살짝 천천히 복부에 힘줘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복부 힘줄 거예요. 복부 힘주면서 키 커지는 느낌으로 상체에 올려낼게요. 허벅지 집중보다는 복부에 더 많은 집중하셔야 돼요. 복부로 내가 다리를 움직인다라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마시고 마시고 복부 힘줄게요. 자, 두 번째 동작은 그냥 편안하게 무릎만 대어주시고 상체 키 커지는 느낌 유지해 주실 거고요. 여기서 허리에 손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사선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. 마시고 마시고 이때 이쪽 면은 늘어날 거고요. 이쪽은 타이트해질 거예요. 반대쪽은 타이트하게 조여주시고 올라올 땐 복부 힘. 이 동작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쭉 늘어나는 느낌 받으셔야 돼요. 손을 저 멀리 끝으로 쭉 보내준다 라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늘어나고 반대쪽은 타이트해지고 이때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줘서 골반 정면 그대로 유지해 주실 거예요.
쭉 손끝 늘려준다 생각해주세요. 바로, 바로 반대쪽 갈게요. 늘려주고 조여주고 손끝 저 멀리 보내줄게요. 이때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예요. 여기 우리 배꼽까지는 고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상체가 짜부가 되면서 옆구리가 조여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반대쪽은 늘려주고 늘어난다. 자, 세 번째 동작은요. 그냥 그대로 아까처럼 무릎으로 그냥 편안하게 앉아주실 거예요. 상체 키 커지는 느낌 유지, 귀 옆에 손 놓으실 거고요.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 거예요. 올라올 때 호흡 뱉으시고 이때 여기 접어지는 옆구리 힘으로 상체가 올라오시는 거예요. 접어지는 옆구리 힘으로 상체 올라오기. 그래서 옆구리 근육 힘을 많이 쓸 수 있도록 할게요. 시작할게요. 마시고 몸이 상체가 옆으로 접어지는 느낌이에요. 옆구리 힘으로 올라오실 거예요. 마시고 우리 여기 배꼽에 기준점을 두고요. 배꼽까지 힘을 딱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옆구리 힘을 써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힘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슴은 항상 정면 유지할게요. 옆구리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. 자, 바로 반대쪽 갈게요.
골반도 정면 계속 유지할 거고요. 우리 가슴도 정면 유지할게요. 상체가 어, 옆쪽보다는 살짝 뒤쪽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을 가지시는 게 조금 더 옆구리 자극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엉덩이 쪽으로 내려간다 느낌이 조금 더 옆구리, 뒷구리까지 자극 강하게 들어갈 거예요. 옆구리 힘써서 상체 올려내주세요. 자, 어떻게 복부에 자극 많이 들어가셨나요? 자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